비 오나? 어, 비 오나? 눈앞에 한태상 카페를 두고 켜마 어디 있는 거야? 안녕.
그 엄학인 진짜 이름이 준학이네.
성은 뭐야?
김은아.
아, 귀엽다. 웨이팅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은
<laughs> 아, 짜증나. 어, 야, 완전 괜찮아. 지금 비주얼 쩔어. 맞아. 맛있어. 맛있어?
그 엔팀을 시작으로 찍어봐야겠다.
어, 찍어봐.
라고 하면
아니, 이게 블로그, 아, 근데 난 블로그를 한 삼 년 썼잖아. 그러니까 너무 질려가지고, 솔직히.
아, 기록하는
어. 근데 이제 기록하는 건 난 재밌거든? 근데 그 블로그를 쓸 때, 아, 근데 블로그가 억텐이 너무 심해, 내가. 왜냐면 글로 사람 웃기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자꾸, 어, 자꾸 막 되도 않는 짤 쓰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억텐이 심해서 약간 내가 좀 센치할 때? 아, 블로그 이제 쓰기 싫다라고 한번 마음 먹으니까 진짜 안 쓰게 되는 거야. 그게 한 유월이었어. 그래서 이제 안 쓰고, 그래. 아, 가보자. 집? 야, 너 케이크 뭐 먹고 싶어? 너가 이거 아까 이거 보지 않았나?
응, 근데 걔 더 많아.
아, 그래?
어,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먹자. 그래. 아니, 이게 진짜 개맛있어 보여.
가능? 음, 맛있어? 야, 모찌 자체가 안 잘리더라. 아, 밑에가 개딱딱한 브라운이네? 음, 아예 파이야. 음, 맛있다. 너 뭐 새로 산 친구 없어?
아! 뭐? 비비컴퍼니에서? 야, 이거 다 비비컴퍼니야.
어, 진짜?
너 그날 했지?
뭐 했어?
야, 그날도 할라 했는데 못했어. 아니, <laughs> 시작해보자. 진짜 어이없네.
어, 이거 카메라 꺼야 되네. 이 시간에 있는 거 우리밖에 없을 듯. 님 닿지도 않아요. 야, 치즈 볼까?
나쁘지 않은데? 어제 치즈도 좀 땡겼는데?
뭐지? 아, 그래? 야, 블루레이 이런 거 다 있네. 있을 건. 어, 우리다. 음, 표지 흥미로운데.
제가 유일하게 보는 헤테로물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추천 너무 많이 해.
그러면 모두가 맨해라고 하는
씨, 나 봐도 되는 거야?
약간 야쿠자 계열이다.
아니, 근데 이런 거 너무 잔인한데?
그래? 아, 나 빨리 봐서 그런 거 잘 안 보나?
음. 아, 네 문제네, 그거. 약간 빨리 애니 됐으면 좋겠긴 하다.
어? 아, 절대 싫어.
성우 나왔어?
어, 목소리.
아, 그래? 그럼 싫지 또.
근데 결국 내용이 나한테 관심 없는 남자 관심 있게 만들기 프로젝트네.
그렇긴 한데 그렇게 단순하게 말하지 말아줄래?
<laughs> 알았어.
아니, 서브가 미친놈이야.
아, 그래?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서브가 진짜 미친 새끼야. 그냥 남자들이 다 미친놈이야.
너무 귀엽다. 연하남아니야. 세 시 사십오 분? 사십오 분 나왔네. 아, 씨, 뒤늦게 이게 재밌어가지고, 씨.
그래서 본 사람들 같아.
공부를 해보자.
아, 빨리 아이패드 초기화 시켜야 되는데.
좀 사면 안 돼?
아니, 내가 <laughs> 지금 모든 전자기를 초기화하고 있거든?
어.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아니, 이것부터 새로 해.
그래서 아직 그러니까 케이스가 와야 <laughs> 얘도 초기화할 수 있어.
야, 너 심하다.
이거 몇 년 되는지 아니? 엄마 알뜰살뜰하니?
알뜰살뜰이 아니고 그냥 불쌍불쌍이야.
닥쳐. 제일 제정신 아닌 것 같아.
헐, 존나 귀여워. 나고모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다시 할 거라.
루 귀여운데? 근데 루는 머리가 따 있잖아. 안 따 있나?
그래?
내가 알기로 따 있는 걸로 아는데?
야, 그래. 야, 거기 뭐야. 대전 원위치 갔는데. 아, 다 올릴게.
네. 어, 야, 너무 잘 어울려. 알았다고. 잘 먹겠습니다. 품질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내가 한번 판단해주겠어.
망고 안 부셨는데.
음.
망고 안 부셨다니까.
망고야.
망고야?
맞아.
망고, 망고 소스만 부신 거 아니에요?
스터디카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 오늘 좀 집중 잘했어.
진짜? 시험 결과 가져와봐.
난 내가 이대로 그냥 늘 거야. 정말 이대로.
똑같이 이러고 있겠지.
어. 너만 있다면. 내 옆에 항상 너만 있다면 가능해.
갑자기 한 명이 가슴 팔면 안 돼.
그건 진짜 최후의 배신이야. 나 머리채 잡을 거야.
최후의 배신자야.
솔직히 내가 케이팝 애들은 잘 안 믿거든? 왜냐면 걔네가 안 하고 싶어도 그 오빠들이 사고 치면 어쩔 수 없어. 그건 내가 어쩔 수 없어. 근데 내가 주변에 같이 투기하는 애가 너밖에 없어서. 참고로 친구 만들 생각은 없어. <laughs>
맛있겠다.
야, 너 포카 가져왔어?
어, 당연하지.
나도 가져옴. 그 나 그때 뽑았던 거 논탄에서.
그 우리 일본 가서 뽑은 거.
<laughs>
<laughs> 저걸 저기다가 할 생각이란 게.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나 에이에스엠알 아니냐고.
저 이거 하려고 일본에서 사온 거란데 막 만날 때마다 사람들이 막 저한테 욕해요. 자기들이 뭐가 되냐고. 진짜 슬프다. 그때 그러면 안 돼. 이거 얼마나 맛있어.
맛있다. 음.
먹는 거 찍고 있었구나.
음. 이런 데서 약간 대화가 재밌더라고.
음.
처음에는 제대로 할 것 같지도 않은데 쪽팔리게 왜 찍나 했거든? 근데 약간 용기 내서 찍으면 거기서 얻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
아, 이런 거야?
내가 먼저 찾아야 돼? 뷰티. 아, 귀여워.
어?
나 이런 거 원했어, 사실.
어, 그러게. 띵띵.
아, yes, 귀여워.
어, 귀엽다.
시나몬만 할래, 반반 할래?
반반.
아, 그럼 세 개 두 개로 해주세요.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초콜릿 먼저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좀 짧게 나와서 하나 더 서비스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순식간에 노포가 됐어.
<laughs>
맛있겠다.
개 뜨거우니까 개 맛있다.
나 흰 옷이니까 흘리지 말아야 돼. 아우 쉣, 퍽. 음.
과거는 이제 알바가 아니야.
자컨에서 료랑 사쿠야 그 챙기는 그 막.
Oh my god, 티슈 매니저.
<laughs>
아슨 재영이 솔직히 그냥 재영이를 내왔다.
내 왔다. <laughs> 내 왔다.
그, 그게 완전히 그냥 재영이를 위한 그 프로그램이야.
<laughs> 어. 어. 일단 나는 흑발을 제발 빨리 해줬으면 좋겠고.
아, 인정해요.
그리고 머리도 좀, 아 근데 나는 왜 때 머리는 싫거든?
아, <laughs> 뭔지 알아.
그냥 그 연습할 때 머리가 좋단 말이야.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걔네도 약간 웃겨야 되는 그 강박이 좀 심하게 하던데? 아니 나는 처음에, 난 처음에 명재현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한 번씩 다 돌려.
아니, 거의 세븐틴이야. 다 그래. 그, 그 명재이랑 태산이가 제일 심해. 그 무도 키스 그게 너무 심해서 그 안 받아줬을 때 그게 너무
어. 어. 아, 또 운학이가 너무 옆에서 반응을 너무 우와 형!
<laughs>
와 형! 대박이에요. 어 그리고 걔 너무 바른 생활하더라.
걔 청소에 미쳐있는 거 알지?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원더 가입할까 말까 어제까지도 많이 고민했어.
근데 이미 늦었어. 사실 쇼케이스라도 그거 해볼 거였으면은
그니까. 내가 그 보넥도의 이제 진입장벽이 나한테 너무 높은 이유가 노래가 너무 어렵다였거든. 그러니까 이지 리스닝이 아니다.
아, 어.
그러니까 보넥도가 내식이 되려면 이지 리스닝이어야 된다 생각했는데 노래 한 번 듣고 나니까 전곡 반복. <laughs> 무한 반복.
진짜 좋죠.
노래 너무 좋아.
나는 그게 그
보넥도.
야, 웃기지 마. 아, 망했잖아. 야, 너 웃기지 말라고. 저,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아무것도, 그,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개망했어.
나 이거 아, 이게 기가. 나 내가 웃겨.
나도 먹어도 돼. 나 이런 거 그냥 막 찍거든.
나이스, 나이스. 어머머머, 어머머머.
오, yes.
이게.
장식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너무 쉽게 보이니까 꼭 바로 이따 약간 서프라이즈로 저희가 그런 걸 할 거고요. 같이 친구들 모아서 다 같이 거실에서 저는 재현이 형이 좋은데. 왜요? 진짜 제가 살짝 그냥 장난으로 누구한테 뭐 주는지까지 알아. 나도 재현이 형이 누구한테 뭐 주는지까지 알아. 그걸 왜 알아? 왜냐면 나랑 아, 왜냐면 그냥 아, 누가 뭐야 그냥. 아, 뭐야.
시험 보러 가는 중. 시험 끝났다. 개 홀가분함. 그치만 망한 기분. 그치만 어쩌라고. 끝났으면 됐어. 아까 나오다가 마음에 드는 목걸이를 발견해서 다시 사러 가는 중.
쿠션. 아, 뜯어줘.
나갔다 왔는데 택배 왔습니다. 내가 팔 개월 동안 기다린 사카모토 피규어 같아요. 어떡해. 잘 안 보이네? 우와. 진짜야? 됐고. 아, 씨발, 받자마자 떨어뜨리네. 와, 진짜 너무 좋아. 어떤 거겠지? 오, 이것도, 아. 보이나요? 이거 어디다 꽂는 거지? 얘한테 꽂는 거야? 진짜야? 이거야? 아, 그림을 봐야겠다. 그림이 맞는데? 왜 아니야? 이게 마침 끼움이 있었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떨어지겠죠? 우와! 우와! 지금 제 방에 노을이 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예뻐. 진짜 에바다. 이렇게 희귀하게 그려져 있긴 하네요. 아, 열어보고 싶은데 아까워. 진짜 가스봉 같은 게 들어있을 거긴 한데. 아, 싫어. 이거는 아, 아, 없어도 아, 원화가 진짜 개좋다. 아우씨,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와우! 와우! 와, 존나 좋아. 어떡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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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 좋아.
이거거든. 이, 이거거든요, 진짜. 너 가만 안 둬. 와! 좀 나를 만족시킬 만한 일러가 있네요. 여기 있네, 있네. 음, 이런 일러들이 다 있네. 어? 고자극. 개 좋은데? 나 진짜 너무 좋아. 음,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나 어떡하라고, 씨. 다 있네. 음, 마음에 드네요. 찰칵.